자, 한농화성 함께 보면서 대응 전략 이런 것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전고체 관련주죠. 어, 전고체 관련주면서 이제 이 전기차 화재가 이번에 나면서 어, 좀 이 화재에 대한 게 좀 많이 민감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이제 나온 얘기가 어, 화재를 정말 피하고 싶으면은 전고체 배터리를 쓸 수밖에 없다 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전고체가 엄청 이제 올랐죠. 근데 문제는 전고체 배터리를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지금 만들려고 하는 데는 어디예요? 삼성 에스디아이죠. 얘들밖에 없어요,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근데 얘들도 안 움직이고 있어요. 그러면은 대장주가 안 움직이고 밑에 있는 전고체 이 스몰 캡들이 움직인다는 거는 단기적인 테마라고밖에 볼 수 없죠. 우리도 알고 있어요. 냉정하게 생각하면요, 만 대 중에 한 대 불나는데 이게 오래갈 테마일까요? 이전에 급발진 관련 또 나왔죠. 급발진. 그 성호전자도 엄청 그때 올랐다가 이틀 연속 확 올랐다가 바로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는데 이 급발진도 오래 안 갔어요. 똑같아요. 지금 대선이 일단은 트럼프가 안 되고 해리스 쪽이 돼야지 저 이차전지도 한 번 더 오를 가능성이 있는데 이전처럼 요런 게 나오기 상당히 힘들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그 단기적인 테마이기 때문에 이게 진, 진짜로 갈 테마면은 오늘 엄청 갔을 거예요. 오늘 엄청 갔을 거고, 또 문제는 만 칠천오백 원 뚫어야 됩니다. 알잖아요. 누가 봐도 한농화성 이거 세력 매집 준 거. 얘들이 뭐 실적이 나오긴 나오죠. 그런데 뭐 정확히 한농화성이 전고체에 대한 뭐 엄청난 수혜주가 되는 것도 아니고, 맞잖아요. 얘들은 그냥 이 세정제랑 뭐 그 글리콜 에테르 어 이런 특수산업 유화제 이런 거 생산하는 업체예요. 실질적인 정, 이 전고체 개발에 대한 실질적인 이 수혜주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일단 매도하시고 만 칠천오백 원 위에 차트가 안착되는 거 확인하고 들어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기 안착돼서 위에서 놀면요, 다시 이만 오천 원까지 쏴요. 근데 여기가 안착이 안 되면은 다시금 꺼질 수밖에 없는 종목이에요. 확인하고 들어가야 될 종목이란 거죠. 지금 당장에 오래갈 테마인지 아닌지도 모르고 예상으로 볼 때는 단기적인 테마는 맞지만은 지금 또 얘기 나온 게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또 트럼프랑 또 만나서 좋은 얘기를 나눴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저는 일단은 이 전기차도 어떻게 보면은 지금 백 퍼센트 전기차 말고 현대에서도 내연기관과 배터리를 같이 해서 내연기관이 이 바퀴를 움직이는 게 아니라 배터리가 바퀴를 움직이고 엔진에서는 전기를 충전하는 이 발전기로만 쓰는 엔진을 지금 다시 하려고 하고 있죠. 그런 식으로만 지금 전기차가 풀리고 있기 때문에 배터리에 대한 수요가 더 늘어나진 않을 거예요, 당장에는.
지금 전기차보다 차라리 전기를 생산하는 재생에너지를 만드는 게 오히려 환경에도 도움이 되겠죠. 그런 식으로 세계가 풀어지기 때문에 항상 세계는 바뀌어요. 시장도 바뀌고 세계에 대한 이 좀 뭐 인식도 바뀌고 우리 전 세계 국민들의 그 인식도 바뀔 수밖에 없고 움직이는 세상이기 때문에 우리도 어 이전에 어 이차전지 올랐으니까 또 갈 거야, 이렇게 가면 좋겠지만은 안 갈 확률도 충분히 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투자는 냉정하게 하셔야 된다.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지금부터 영상을 집중해 주세요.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금융공학과 에이아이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 어, 완성이 되었고, 어, 두 달여간 테스트를 한 결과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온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심지어 머신러닝이라고 들어보셨을 분들은 들어보셨을 텐데 에이아이가 어, 매일매일 학습을 해요. 그래서 혹시나 이렇게 종목을 포착을 어, 잘 하다가도 갑자기 또 손해가 나요. 그러면 또 다시 얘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은 다시 시장 흐름을 파악해서 어, 또 다시 수익을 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걸 왜 소개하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뭐 채널 시청해 주셔서 저에게 영상 수익 가져다 주시고 후원도 해주시고 하는데 저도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드려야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무료로 싹 다 제공할 테니까 미리 뭐 미, 비용 걱정 이런 거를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플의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어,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 메인 화면, 그리고 보이시죠? 종목, 그리고 종목들, 어, 종목 화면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특히 오늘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도 한눈에 볼 수 있고, 에이아이와 금융공학 데이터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들 실시간으로 볼 수 있고, 심지어 알람까지 온다. 어, 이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우선은 이 어플을 설치하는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어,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 필요 없고 그냥 어, 플레이스토어, 다들 핸드폰에 어플 다운받는 거 아시죠? 플레이스토어라고. 여기에 등록돼 있는 검증된 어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미리 말씀드릴게요. 다들 어플 설치해 보셨죠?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어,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공기계 구하셔서 어, 그냥 와이파이 켜고 이용 부탁드리고, 먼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주식 닥터라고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어, 초록색 바탕 아이콘 나올 거예요. 클릭하신 다음에 열기 누르면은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아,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피씨 버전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거 사용하시면 되니까 그 피씨 버전 제가 뒤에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튼 자, 이렇게 해서 다운받으셔서 프로그램 열기를 하면 됩니다. 어플을, 어플 실행하시면 되고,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이에요. 그쵸? 오른쪽 위에 여기 보시면은 로그, 로그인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은 딱 이렇게 아이디 비밀번호 쓰라고 나옵니다. 그냥 간단히 회원가입하기, 여기 가입하기 버튼 누르시죠? 어, 보이시죠? 이거 누르신 다음에 간단히 회원가입 하신하고, 어, 하신 다음에 아이디 비밀번호 써서 로그인을 하시면은 바로 이제부터 종목 알림 어, 급등주도 받을 수 있고 종목 분석도 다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종목 추천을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 설명드릴 건데, 그 전에 제가 이 어플을 개발을 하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쓴 게 있어요. 종목 상세 검색 기능이에요. 왼쪽에 보시면은 여기 검색 키워드 입력해주세요. 바로 메인 화면에 바로 나와요. 여기 누르시면요, 바로 이런 식으로 종목 입력하라고 나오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궁금한 종목 어, 여기에 입력을 하면 바로 밑에 나올 거예요. 자, 손가락으로 그냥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화면이 나오냐? 자, 사진 보이시죠? 실시간 수급 동향, 시총이 얼마인지, 외인과 기관이 얼마나 매수를 했는지, 그리고 가운데 보이시면은 이제 종목 포인트, 딱 여기 보니까요. 여기 종목 포인트. 자, 보이시죠? 여기 종목 포인트가 있는데, 어, 여기 이제 rating 포인트, 자, 여기 두 개가 있어요. 이제 inflow 포인트라고. 이게 뭐냐면은 이제 rating flow 포인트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장의 재료에 기반해서 펀더멘탈적으로 어, 상승할 확률이 얼마냐, 어, 이런 걸 좀 표시하는 거고, 밑에 어, inflow 포인트 같은 경우는 수급이에요. 수급. 결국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수급이 필수적인데, 현재 수급을 볼 때 상승 확률이 얼마냐 이런 걸 표기해주고, 이거 두 개를 종합해서 얘가 상승 확률이 얼마나 되는지를 바로 표기를 어, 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 혹은 관심 있는 종목을 분석할 때 앞으로 더 이상 네이버 이런 거 검색하다가 이상한 정보 들어가지고 괜히 피해보지 마시고 정말 냉정하게 종목을 판단해서 사셔서 매매를 하신 다음에 수익을 보시길 바랄게요. 이것만 봐도 이 종목의 힘이 강한지 약한지 이런 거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보시면은 이제 이 해당 종목이 어떤 테마에 엮여 있는지 이런 거 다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이 테마 안에서도 유사한 종목을 볼 수 있습니다. 포스코홀딩스와 유사한 테마의 종목을 또 이렇게 나열해줘요. 그러면은 이걸 보고 분명히 얘는 오르고 있는데 분명히 다음 이 차 테마들이 오를 거 아니에요? 바로 이거를 보고 얼마 안 오른 거 바로 클릭해서 들어가면은 어떻게 돼요? 폭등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잡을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어떤 종목이 상승할지가 눈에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수익 내기가 한층 더 편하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맨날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종목 찾고 이런 시간을 허비하실 필요가 없다. 남들보다 더 싸게 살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지금부터 종목 추천 기능을 어, 설명해 드릴 건데 어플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모닝파워랑 돌격대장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먼저 모닝파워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초가에서 돌파하는 종목들, 어, 이런 장 초반에서 아홉 시, 아홉 시 십 분 사이에 나오는 게, 어, 여기 나오는 종목들인데, 어, 지금 보시면은 이제 케이비아이 메탈 같은 경우도 모닝파워로 들어가 있어서 바로 얘가 포착한 다음에 어디까지 올라갔냐. 그러니까 얘가 장 처음 시작할 때가 아니라 적, 제일 시가상 금액이 아니라 이, 이 주식 닥터가 포착했을 때 그때부터 퍼센트를 나눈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상승하다가 어제 수급 몰린다. 바로 알람을 띄워요. 들어가라고. 그래서 바로 이렇게 수익이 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시면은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종목 뭐 이렇게 알려주고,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구독자분들께는 무료니까 절대 걱정 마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돌격대장이에요. 흔히 말하는 이제 장중 급등주를 뜻해요. 어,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면서 브이아이, 자, 브이아이가 걸릴, 어, 발동할 확률이, 확률이 가장 높은 종목들이 이렇게 잡아줍니다. 브이아이 한 번만 먹어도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들. 그런데 이 어플이 잡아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좋고 타율도 좋아요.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이에요, 오전. 오후도 나오긴 하지만은 우리가 보통 주식을 좀 하다 보니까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많은 거, 가장 활발한 거 아실 거예요. 그렇죠? 에이아이도 그거를 이제 알고 학습을 계속 하다 보니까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 아무튼, 어, 이렇게 제가 좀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고, 이제 뭐 이런 걱정하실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거 어플 계속 켜놓고 보고 있으면은 핸드폰으로 다른 거 못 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어플이 에이아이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포착하면 알아서 여러분들 휴대폰 알람으로 즉시 즉시 이렇게, 어, 종목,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 라고 알람을 띄워줘요. 그냥 업무하시고 볼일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서 알람이 울린다 하면 바로 종목 나오고 바로 들어가서 사면 되겠죠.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못 낼 일, 그런 일이 없다. 정말 편하게 잘 만들었고 수익률도, 어, 짱짱하게, 어, <laughs> 우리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셔야겠죠. 어, 기능 소개는 간단해요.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고, 어, 간혹 가다가 문의하시는 게 이거 유료 아니냐 결국은 나중에 어, 그런 분들이 있는데, 마이페이지 들어가면은 최근 결제일이라고 어플을 다운받은 날짜가 동시에 찍히는데, 주식닥터 이거 보니까 막 자동 결제 아니야? 하는 고객들, 고객분들이 있었어요. 어, 고객이 결제하는 기능은 없어요. 그냥 무료로 사용하세요. 이런 거 다 무시하고, 여러분 뭐 따로 이 결제 시스템 등록하는 것도 없고 자동으로 플레이스토어 이런 결제되는 것 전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기간 만료된 분들은, 어, 어플 그 고객센터 일 대일 문의란이 있어요. 일 대일 문의. 여기에다가 저한테, 어, 저 어플 만료 다 됐다, 기간 좀 넣어주세요 하면 제가 바로 기간 넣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 아시죠? 어, 모두 우리 모두 이 어플을 이용해서라도 좀 많은 분들이 전 돈을 벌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가 되는 날까지 저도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